안녕하세요. 설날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제대로 된 스우 트라이팟을 도전해요. 예전 카오스 루타비스 초창기 때처럼 직업 버프도 받고 결속까지 받고 출발할 거예요. 이제 패치가 되어서 결속을 받고 파티를 나가면 결속이 풀리지만 최종 데미지 증가 15%를 주는 엘리멘탈 포스는 유지가 돼요. 최종 데미지 15% 정도면 무기의 바른 위로타 최종 소울과 같으니 40억 메소짜리 버프라고 할 수 있어요. 은월도 2명이나 있고 든든합니다. 도핑창에 밤이 없어서 급히 사는데 오버도핑을 한 상태라 딜 로스 나면 안 돼서 딜을 넣었어요. 지금까지 스우를 50판 정도 해본 것 같은데 맨날 은월 없고 연습하시라 전기줄에 전멸해서 제대로 된 트라이팟은 4번째예요. 파이어 블링크로 최대한 딜 로스를 줄이고 있지만 전기줄이 빨라지면 머리가 하얘져서 결국 맵을 빙빙 돌게 되네요. 스우는 연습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거기에 자주 버그로 죽는 건 덤으로 잡몹은 초록색 잡몹만 눈치 보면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무적기를 써야 되는데 정신 놓다가 큰일 날 뻔했네요. 내려와야 할 땐 과감히 떨어져서 시간을 절약해줘야 합니다. 가운데서 딜하면 끌려가 즉사하는 버그가 있으므로 최대한 가운데에서 딜하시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블랙헤븐 코어 체력이 보통 80%부터 10% 깎일 때마다 전기줄이 잠시 멈추면서 반대 방향으로 돌거나 빨라집니다. 여기 모서리와 캐릭터 사이에 전기줄이 오면 포탈을 타주세요. 저보다 살짝 늦게 타셔야 전기줄이 반대로 돌 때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죽으셨을 때는 대기하시다가 부활 시간이 5초 남으면 알아서 부활하셔야 합니다. 끝까지 기다리다가는 살자마자 전기줄 맞고 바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아직 숙달이 덜 돼서 동선을 낭비하는 게 조금 보이네요. 1페는 3분 30초 안에 클리어해야 안전빵인데 지금 많이 늦었어요. 유유. 전기줄이 빨라지면 무적기로도 한 턴 버티기가 가능합니다. 가드직의 경우는 줄이 빨라졌을 때 구석으로 뛰어내려도 1틱만 맞고 살아남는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 4분 조금 넘어서 1페를 클리어했습니다. 1페에서 죽은 상태로 2페로 넘어가면 다시 죽고 부활 대기 시간은 초기화됩니다. 딜이 가장 센 사람이 왼쪽에서 밀치기를 맞아주고 나머지는 다른 방향에서 딜을 합니다. 뚝이 매순간 딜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3명 정도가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스우의 2페 체력은 카오스 반반의 절반 정도입니다. 2페에서 주의하실 것은 구체, 낙하하는 로봇밖에 없습니다. 2페에서도 발판 전기줄 패턴이 나오기는 하는데 bind로 스킵 시켜버립니다.
4분 45초 3패 진입. 보라고체 운에 따라서 클리어가 결정될 것 같네요. 3패에서도 2패와 크게 다를 것은 없습니다. 딜센 3명이 왼쪽, 나머지는 오른쪽에서 딜해줍니다. 3명이 밀리는 거랑 7명이 밀리는 딜 차이는 엄청납니다. 분쇄기에 맞으면 즉사하고 로봇에 맞으면 유혹에 걸립니다. 장판 위에 있으면 슬로우와 허약이 걸려서 분쇄기와 고체를 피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장판 밖에서 딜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판이 떨어지고 잠시 후 전기줄이 나오는데 발판에 유저가 맞으면 발판이 사라지고 전기줄에 닿으면 파티원 모두 즉사합니다. 하지만 간단히 bind로 전기줄 패턴을 스킵합니다. 스우가 bind와 분온 동시에 걸렸을 때 초극딜을 넣어줍니다. 구체에 잠깐 맞는 걸로는 안 죽지만 바닥에 튕기는 구체는 맞으면 딜이 두 번 들어와서 꼭 피하셔야 합니다. 발판을 잘 보고 피해주세요. bind를 걸어주시는 분이 밀격을 당해 실패했다고 말해주셔서 모두 발판 위에 올라갔습니다. 렉 걸려서 튕기는 구체를 맞았네요. 보라고체는 맞으면 즉사해서 꼭 피해줘야 합니다. 땅만 보고 피하면 피하기 매우 쉽습니다.
뚝이 아닌 것을 확인하고 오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번엔 bind가 제대로 들어갔네요. 분홍까지 들어갔으면 극딜 타이밍입니다. 과연 깰 수 있을까요? 이번 판은 다행히 보라고체가 한 번밖에 안 나왔어요. 운도 좋았는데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마지막 분운 극딜 타이밍. 와와. 딜표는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유유. 비록 태정이랑 루컨마는 나오지 않았지만 첫클 이후로 매주 클에서 현재 6번 클리어했습니다. 아획 200으로 6판 중에 2번 태정을 먹어서 매주 1회 클리어인 만큼 드랍 확률은 좋은 것 같아요. 얼른 데미안도 출시하면 클리어 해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스우 클리어 영상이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꾸벅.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